이리 내려가면 이제 사 킬로미터 가면 이제 반선마을, 와운마을 밑에 있는 마을이 반선마을이고, 여기 이제 화개재까지는 오 점 이 킬로미터니까 여기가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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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반선이라는 말은 신선의 반 정도 됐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아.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용, 용으로 봤을 때는 이무기 정도를 이제 반선이라고 하는 거죠, 이제.
반 정도 신선이 돼서 반선인가요? 예. 아.
그래서 그 반선마을, 그 이무기에 대한 이야기가 이 반선마을에서, 반선마을이라는 이름이 이무기에서 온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예, 그렇죠.
아하. 지명하고도 연관이 있네요.
화개재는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가장 빠른 길로 넘어가는, 어, 길이어서 아마 이 길은 옛날에 보부상들이 더 넘, 넘나들던 그런 길이 아니었을까.
예.
우리가 저, 저, 한 화개재까지 한 중간 정도 왔네요, 이제.
예.
예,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드는 게 올라갈수록 산, 길 모양은 예뻐지고 있네요.
훨씬 더 재밌는데요, 이런 길이.
예.
어, 그래서 이제 가까이 짧은 길을 걸으실 분들도 있지만, 좀 오래 걷는 분들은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길을 좀, 예, 편한 길, 조금 거칠지만 좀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길이 있어서 훨씬 더 재, 재밌네요, 더 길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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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저 그냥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할까 생각했던 길이 하나 있었는데, 칠선계곡 마지막 그 부분에서 너무 가파라서,
예. 예. 마지막 그 폭포 위에서부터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예, 그 정도. 아, 그때 많이 힘들었어요.
예.
그래서 올라갈 때 여러 번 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천왕봉보다 그때가 더 힘들었나요?
천왕봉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힘들죠, 훨씬.
예.
예.
밑에서 힘을 다 빼고 와서 그런가요?
예. 아니, 이제 한 칠 분 능선까지는 그래도 완만하게 걸을 수 있는 길이었었는데, 나머지 한 칠 부에서 맨 위 정상까지는 거의 뭐,
예. 예. 아, 아주 가파른.
예, 아주 가파라서, 물론 이제 데크길로 되어 있긴 한데, 예. 사다리로, 아니죠, 계단식으로 되어 있, 있는 길이긴 한데, 아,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그래도 그 구간이 좀 야생이 살아있는 느낌은 아주,
그러니까 이제 좌우를 보게 되면 이제 그런 이제 풍경들이 들어오, 들어오는데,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거조차 느낄 수 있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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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음의 여유가 없군요.
오히려 이제 이런 길들은 좀 약간 좀 단조롭다라고 하는 느낌이 들지만 아.
예.
좌우를 둘러보고 색도 들어오고, 예, 예, 어, 그런 의미에서는 여기 이런 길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죠.
눈에다가 새기고 가면서, 예. 예.
요즘에 저지대 탐방, 저지대 탐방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이제 산소가 저지대에 많아서 사람한테 또 건강한 이로움을 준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또 그렇게 힘들게 하는 운동들이 꼭 우리한테 뭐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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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낮은 교육들, 이런 길들을 걸으면서 건강을 찾는, 어, 또 이제 국립공원에서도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개발하고 있거든요.
예.
음. 그런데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즘 우리나라 산, 산행 문화는 정상을 찍는 산행 문화여서,
인스타에 남겨야 되니까요.
예, 그러니까 약간 안타깝죠.
예.
예.